오늘 본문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제가 지난 수요일 날 설교 말씀했던 것을 잠깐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첫 마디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예수 믿습니까? 여러분은 왜 예수 믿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답하겠지요. 육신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받으려고, 또 영혼의 해결로 하늘나라를 소유하려고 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궁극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예수 믿습니까? 예, 복 받으려고 예수 믿습니다. 종교의 의미가 최종적으로 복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특별히 우리 기독교는 복 받을 종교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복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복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되묻는다면 여러분은 복을 무엇이라고 하겠습니까? 먼저는 돈 많고 부유해지고 잘 살고 풍요로운 삶을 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 복이죠. 돈 잘 버는 사람 보고, 그 집이 잘 사는 사람 보고, 아, 저 사람 복 받았네 그러지, 저 사람 저주받았네 그러지 않습니다. 또 명예의 문제도 있겠지요. 인기의 문제가 있습니다. 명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요즘 매스컴 타고 잘 나가는 사람들 보면 인기가 있고 명성이 높아지고 명예가 높아지면 와, 저 사람 복 받았네 그러지, 아, 저 사람 저주받았네 그러지 않습니다. 또 대통령이 된다, 국회의원이 된다, 그래서 권력을 쥐고 뭔가 행사하는 사람들 보면, 권세가 있는 사람들 보면 와, 저 사람 복 받아서 그렇지, 저 사람 저주받았네 그런 사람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복이 뭐냐, 그리스도인에게 복이 뭐냐 하는 문제에서 제가 베드로전서 4장에 있는 말과 3장에 있는 말, 베드로전서 3장 14절과 베드로전서 4장 14절, 14절은 같습니다. 이 두 절을 가지고 수요일날 말씀을 나누었어요.
베드로전서 3장 14절에 보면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복 있는 자라고 하는 제목이었는데 복 있는 자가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라고 해요. 베드로전서 4장 14절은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라 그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자, 아까 우리가 보통 말했을 때 돈이 많은 사람, 잘 사는 사람, 인기와 명예가 많은 사람, 권세를 누리고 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복 받은 사람이라고 했는데 베드로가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라 그렇게 말했어요. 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욕을 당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좀 손해보는 때도 있고, 그러다 보면 저 얼치기 같은 녀석, 아니 바보 같은 녀석, 어떻게 저렇게 살아? 예수 믿는다면 좀 잘 살아보지. 어떻게 못 사는 길로만 저렇게 가려고 저렇게 정직하게 장사해서 되는 거야? 저렇게 뭐 지킬 거 다 지키면서 뭘 돈 벌자고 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고난받으면 성경은 복 있는 자라 말한단 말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4장 14절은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예수 믿는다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예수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저는 예수 믿기 때문에 오늘 교회에 꼭 가야 됩니다. 저는 예수 믿기 때문에 그 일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야, 너 뭐 예수 믿는다고 뭐 그러냐, 이렇게 치욕을 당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자가 복이 있다고 해요. 자, 우리가 보통 말하는 복과 사회가 말하는 이런 복과 우리 그리스도인이 말하는 복이 지금 차이가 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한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도 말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어떻게 살겠느냐 그러지만은 그렇게 그거 갖고 두려워하고 근심하지 말아라. 복 있는 자다 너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예요.
4장 14절은 또 더 나아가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시기 때문에 너희는 복 있는 자다 그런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는 행복한 자고 복 있는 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걸요, 세상과 비교 한번 해보시죠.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아예 사탄이 이걸 꽉 묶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 뭐라고 시험합니까? 처음에 이 돌로 떡덩이가 만들어서 너 먹고 배불리고 부유하게 살아라. 왜 그러느냐? 왜 40일간 금식하고 이렇게 좀 소위 말하면 쪼잔하게 사는 것이 뭐 예수 믿는 게 꼭 맞는 거냐? 예수 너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냐? 그리스도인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냐? 돌로 떡덩이 만들어 먹어라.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면 그래, 나 그 능력 있어. 만들어 먹지 뭐. 하지 뭐. 다 하지. 그럼 예수님이 뭐라고 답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야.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지. 그게 아니다. 단칼에 뭉치십니다. 돈의 문제는 하나님 주님께서 그렇게 해결했어요. 그 다음에 또 성전 꼭대기로 내려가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한번 뛰어내려봐라. 그러면 천사들이 너를 받쳐주고 너 뭐 명예와 인기가 대단할 거 아니냐. 그때 뭐라고 합니까? 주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러면서 땅 물리쳐버린다. 하나님 뜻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너 나한테 절 한번 하고 날 경배한다고 말해. 그럼 세상 모든 능력, 권세 다 줄게. 다스릴 권세 주겠다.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오직 하나님만 경배할 사람이지. 내가 그거 조금 내 마음 바꾼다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내 영혼을 바꾸어서라도 내 좀 돈 있으면 좋겠다. 권세 잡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 쉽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 그게 아니에요. 세상의 돈과 풍요로움과 또한 명예와 인기와 권세, 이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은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매달리는 거 필요하면 주시겠지만 그게 복이 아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복 있는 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뜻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자리가 있어도 고난을 받으시고 이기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욕을 당했어도 이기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수요 예배가 끝났습니다.
근데 어떤 성도가 상담을 해왔어요. 목사님 말씀 다 맞고 좋습니다. 그런데 현재가 어려운 자들에게 그 말씀은 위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죽을 판인데 주의 의를 위하여 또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치욕을 당하면서 그게 복이 된다고 세상과 분리해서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준비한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본문 17절에 보면 택한 자에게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먼저 소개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걸 소개해야 믿거든요. 그죠? 첫 번째 본문 17절에 보면 나는 구속자다. 너희에게 구속자다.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구속자라는 말은 뭡니까? 우리를 어렵고 힘들고 매임에서 구원하는 분이다. 그 말 아니에요. 구원해 주시는 그분이 우리에게 요한복음 3장 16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너희에게 보내어 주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자에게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겠다. 우리 하나님은 영적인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을 두고 뭐라고 하는가 하면 거룩하신 이다. 거룩하신 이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거룩하신 이라는 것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두 군데 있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두 군데가 어딘고 하면 첫 번째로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이라고 했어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 뜻은 뭡니까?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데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거룩하니 나도 거룩해야 돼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도 거룩해야 서로가 대화가 되고 이끌림이 되는 거예요. 만날 수 있는 접점이 생긴다고요.
여러분, 끼리끼리 논다는 말도 있습니다만 어느 정도 비슷해야, 생각과 모든 것이 비슷해야 잘 맞아떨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인데 우리는 아주 세상에 탕자같이 살면 하나님이 상대해 주시겠냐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니다 너희의 삶도 거룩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근데 그 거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는가 하면 조금 뒤로 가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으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거야. 늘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늘 어느 것에나 감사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예요. 그런데 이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세 가지를 말씀했지만은 그 뒤에 5장 23절에 보면 우리 주님은 이렇게 베드로를 통하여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우리를 왜 거룩하게 해야 되는고 하면 우리의 영과 혼과 몸과 온 정신과 모든 것이 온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여 오실 때에 거룩함이 보존되어서 그 주님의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실 때에 두 가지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뭐라고요? 나는 너희를 구속하는 구속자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에 하는 말은 지금 현대적으로 말하면 택한 자죠. 그죠? 민군자입니다. 택한 자에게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말. 이르시되. 그 다음 뭐라고 하냐면 우리 주님은요, 우리에게 아까 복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깜깜해졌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좀 답답하잖아요. 예수 믿는 게 그렇게 힘들게 믿어서 무슨 복이겠냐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주님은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 아멘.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하나는 뭔가 하면 내게 유익하도록 가르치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성경의 모든 말씀들은요, 다 내가 유익하도록 하기 위해서 가르칩니다. 내가 복받지 못하고, 내가 늘 쓰러져 헤매고, 내가 늘 아파서 고통받고 그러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우리의 인생살이에 전반에 걸쳐서 내가 너희가 유익하도록 가르쳐주고 있다. 그러니 여러분, 성경 보는 일 게을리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침에 게을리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가르치심은 우리의 삶에 유익하도록 하기 위해서 가르치시는 거지, 우리를 잘못되고 허탄한 길로 가고 병든 길로 가고 못된 길로 가게 하기 위해서 가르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로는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떻게 어떤 길로 가야 될는지를 마땅히 행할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자꾸 우리는 딴 길로 가잖아요. 탕자와 같이 쏙 빼가지고 돈 여기 좋으니까 그냥 먼 곳으로 가서 뭐 아버지 하나님이 없는 먼 곳으로 가서 내 마음대로 써보고 내가 마음대로 해. 그게 참 행복이 있던가요? 끝내는 돈 친구 다 떠나가고요. 인간관계 다 버려버리고 돈도 다 탕진하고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같이 주스면 그것조차도 주인이 일 잘 안 하면 주지 않은, 그때 그가 돌이켜 회개하면서 뭐 내 아버지의 집에는 먹을 것이 많도다. 이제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쥐어 터지고 아버지의 <laughs> 말씀에서 멀리 떠나고 난 다음에 깨닫지 마시고 지금이 좋사오니 주님, 내가 주님 전에 있는 것이 좋사오니 주님과 함께함이 좋사오니, 그리고 마땅히 행할 길대로 뚜벅뚜벅 따라가십시오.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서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18절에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네가 내 명령을 잘 지키면 그 말입니다. 네가 잘 안 지켰기 때문에 그렇지, 지키면 어떻게 되겠다. 세 가지를 얘기해요.
우리 구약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두 가지입니다. 신약에까지 하나 더 붙이면 세 가지가 되겠지만 우리 두 가지를 구약에 주면 하나는 기업의 복이요, 하나는 자손의 복입니다. 그리고 신약적까지 다 합쳐서 성경지에 주는 것은 우리가 영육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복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복이 있는데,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는 명령 따라가면 되니까 이 두 가지 복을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나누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이사야 48장 17절 지나서 지금 18절 하고 있습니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내 명령을 잘 지켰더라면, 첫째, 평강이 강과 같았겠다. 우리에게 기업의 복을 주셨잖아요. 그 기업의 복은 우리 직장도 되겠고 또 땅도 되겠고 우리의 모든 행하는 길이잖아요. 그런 모든 행하는 길에 주님이 주시는 대로 따라가고 주님의 명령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늘 평강이 온다고 말입니다. 평강이 어느 정도는가 하면 강과 같았겠고, 강물이 도도하게 흘러가고 있지만 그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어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흘러가고 유속이 밑에는 엄청납니다. 한강물 가운데쯤 가면요, 수영 잘하는 사람도 그 유속 때문에 수영하기가 힘들 정도로. 그러나 하나님의 강같이 그 안에 푹 잠겨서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면 그렇게 평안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을 주셨는데 그 기업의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명령만 따라 하면요, 평강을 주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의 복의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 보면 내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라. 여러분, 더 큰 바다로 갑니다. 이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뜻이 이제는 바다에서 헤엄 아무리 잘 쳐봐야 태평양을 혼자 건너가겠습니까? 그렇게 들어있는 바다 물결같이 그냥 물결 흔들리는 소리 가만히 잠잠히 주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갈릴리 호수가 풍랑이 칠 때에 말씀 한마디로 그것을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운영해가는 기업, 우리가 운영해 나가는 모든 인생의 삶들 가운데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마땅히 갈 길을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공의가 넘친다는 거예요. 따라갔으니 하나님의 뜻이 막 나타나는 거지. 아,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 뜻이 내게 막 오는 것이. 그게 복이라고 말입니다. 그 다음에 길게 얘기합니다. 19절 가보면 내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여러분, 자손의 복이 나옵니다. 이제 기업의 복에서는 뭐가 있다고요? 평강과 공의가 강물과 같이 바다 물결같이 우리에게 넘치도록 했고, 자손은 모래알같이 수없이 주는데 그렇게 자손이 많으면 뭐하겠어요? 그 다음 말 한번 보세요. 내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자손들의 이름이, 아까 명예를 가지고 인기를 얻고 권세를 누리는 거, 그 아무것도 아닌 얘기하고 있어요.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어요. 지금 네가 명령을 잘 따랐더라면, 주의하였더라면 했으니까 바꿔 말하면 명령을 잘 지키면 우리 자녀들이 세상의 명예, 권세, 부 다 누리도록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뭐 하면요? 뭐 하면요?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 따르면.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13장 14절과 14장 4절에 있었던 그 말씀이 우리에게는 힘든 말씀 같지만은 끝까지 그 말씀을 따라 그 명령대로 움직이면 그 명령은 바로 내게 유익하도록 가르친 말씀이었고, 그 말씀은 마땅히 행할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업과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인생의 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당대의 축복이 뭔가 합니까? 평강을 누리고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넘친다는 거예요. 그걸 왜 우리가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차버리고 상처같이 멀리 떠날 이유가 뭐 있단 말이에요. 더 나아가서 우리 자녀에 대해 있어서는 자손을 바다의 모래알같이 수없이 주시지만 그 많은 자손들까지라도 내가 주의 명령을 잘 지켜 따랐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잘 섬겼음으로 말미암아 내 자녀들의 이름이 하나님의 기억에서 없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끊어내지 아니하고 영원히 그 이름을 창대케 해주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이 예수 믿으면 우리에게 오는데 자꾸 우리는 십자가 지는 거, 고난의 길을 가는 거, 그거에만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하면 없는 거야. 그죠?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고 또 부활절이 왔습니다마는, 그리고 또 한 주일이 지났습니다만, 여러분, No cross, no crown이에요. 십자가 없으면 생명의 면류관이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닥쳐있는 고난이 주님의 말씀만 부여잡고 끝까지 나아가기만 하면 오늘 이사야 48장 17절에서 19절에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복을 누리고 살 수 있을 텐데 우리가 왜 마다하겠어요? 여러분, 왜 예수 믿습니까? 예, 복 받으라고 믿습니다. 어떤 복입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가르치시고 마땅히 행할 길을 알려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길의 명령에 충실히 이행함으로 말미암아 평강의 복이 있고 공의가 가득 찬 복이 있고 자성의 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복 놓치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면서 정말 참된 믿음의 사람, 주님의 사람 되심으로 행복한 사람, 나는 참으로 복된 자로라 주님 앞에 선포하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